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다 같이 샘물의 기도 드림으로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마음 모아 샘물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믿음을 고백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복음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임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주시며 부활의 주이심을 믿고 복음의 능력을 삶 속에서 경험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배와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우리의 삶을 제물로 원하시는 하나님, 매주 우리가 드리는 공적 예배와 삶의 예배가 하나님 받으시기에 합당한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사남 사밤과 작은 목자 훈련을 통해 복음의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여 사람을 남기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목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아멘. 교회의 머리 되신 주님, 우리가 주님의 한 몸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랜선 목장 탐방을 통해 성도의 교제가 더욱 활발하게 일어나게 하시고 기쁨과 슬픔, 우리의 소소한 일상까지 세밀하게 나누게 하옵소서. 주 안에서 서로 사랑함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가게 하옵소서. 샘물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선하신 하나님, 샘물 어르신들의 영육을 강건하게 하시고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경건한 어른이 되게 하옵소서. 육신이 아픈 자들을 치유하여 주시고 돌보는 가족들에게 주님의 평안을 주옵소서. 다음 세대 자녀들이 샘물 플래싱을 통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로 자라나게 하옵소서. 청년들의 학업과 진로, 결혼을 축복하여 주시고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나라와 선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 나라와 열방을 통치하시는 하나님, 이 땅에 주님의 공의와 평화가 임하게 하옵소서. 코로나십구가 속히 잠잠해지게 하시고 온 국민이 힘을 합하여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하게 하옵소서. 선교사님들께 지혜를 주셔서 맡겨주신 사명을 지혜롭게 잘 감당케 하시고 샘물교회가 보내는 선교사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잘하게 하소서. 이로 말미암아 열방의 백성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불복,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오늘은 살게 하시는 성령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성령께서 하시는 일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곤란하게 하거나 혼란하게 하거나 혼란스럽게 하거나 혹은 넘어지게 하는 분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일은 저와 여러분들을 살게 하십니다.
우리는 육체를 따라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성령님을 따라 살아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영과 육이 이 성령님을 따라갈 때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하면 저와 여러분의 영과 육이 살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령은 살리는 영이기 때문입니다. 무엇으로부터 살게 하십니까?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성령님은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살리시고 육신으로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를 살게 하시고 죽을 육체에서도 우리를 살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시간 본문이 말하는 이 세 가지 살리는 일을 우리가 같이 생각해보고 성령의 법 안에서, 그 생명의 성령의 법 안에서 참된 해방과 승리를 맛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살리는 영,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무엇인가? 첫째로 성령님은 우리를 죄로부터 살리십니다. 바울은 로마서 칠 장 끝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 이 사망의 몸에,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렇게 탄식합니다. 여러분, 이런 고백이 나오는 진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나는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싶지만 내 안에 무단 거주자인 죄가 나를 계속해서 실패의 길로 이끌어가기 때문입니다. 죄의 본성으로 인해서 율법을 알지만 지키지 못하고 율법을 삶의 거울 삼아 살고 싶지만 번번이 실패를 경험할 때 우리는 이 바울의 고백이 어떤 의미에서 나오는 것인지 어, 깨닫게 됩니다. 한마디로 어떻게든 거룩하게 살아보려 했지만 내 힘으로는 안 되더라라는 것이죠. 이 근원적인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이 죄의 악순환에서 우리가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벼랑 끝에 서 있는 우리에게 복음의 소식이 들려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죄의 세력에 끌려서 엉뚱한 일을 행하는 우리의 모순 가득한 삶 속으로 친히 들어오셔서 모든 것을 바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래서 팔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구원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심으로 마침내 이 치명적인 딜레마가 해결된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오신 그리스도의 임재 속에 들어가 사는 사람들은 늘 먹구름이 드리운 것 같은 암울한 삶을 더 이상 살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 안에는 새로운 힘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를 살리는 영 성령님이십니다. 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우리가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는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 때문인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그리스도의 사역과 성령의 사역이 분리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자유하게 하시고 살게 하시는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역 없이는 결코 설명될 수 없는 것입니다. 고 박윤선 박사님은 이 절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심에 따라서 성령님은 급하고 빠른 바람처럼 하나님의 백성에게 오셔서 그들에게 영생 주시는 역사를 하고 계신다. 이 축복을 받는 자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요, 죄와 사망의 법에서 놓임을 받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믿는다면 나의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 해결되었다는 사실을 먼저 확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는 더 이상 죄의 법을 따라 살아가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예수 믿기 전에 가지고 있었던 죄의 습관들과 두려움과 악한 생각과 행동들을 벗어버리고 던져버리시길 바랍니다. 그것은 이제 여러분들과 전혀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것은 이제 저와 여러분들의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성령님을 의지하시고 성령님을 따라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자는 죄로부터 죽지 않고 살게 될 것을 확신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를 살리는 영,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무엇인가? 두 번째는 성령님은 육신으로 이 땅을 살아갈 때에도 우리를 살게 하십니다.
자기 힘으로 할 수 있다고 여기는 사람들은 늘 자신의 도덕적인 힘을 자랑하려는 것에 몰두할 뿐 정작 실제 삶, 삶 속에서 그 힘을 발휘하지도 못하고 또 살아내지도 못합니다. 반면에 자기 안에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은 자기 안에 하나님의 영, 성령님이 살아 숨쉬고 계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 성령님을 의지하는 자는 생명과 평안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오 절과 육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아멘. 여기서 육신은 죄를 벗어나지 못한 옛 사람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육신에 속한 자는 육신을 따르는 사고방식을 벗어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님으로 새롭게 된 그리스도인은 영의 생각을 합니다. 즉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나의 생각이 바뀌고 나의 사고방식이 바뀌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할 때 계속해서 죄로 인한 나의 한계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우리가 성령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 생명으로 사는 삶 또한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성도 여러분, 성령을 따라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분은 우리를 살리는 영이십니다. 여러분들이 살기 위해서는 성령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가 성령을 따라 살아가면 성령의 생각을 하게 되고 성령의 일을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험한 세상을 살아갈 때에 나 혼자 힘으로는 안 됩니다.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고 그분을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영 성령께서 내 안에서 마음껏 역사하시도록 마음을 활짝 열고 기도로 교제하면서 그분을 의지할 때에 날마다 살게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분과 함께 할 때 우리 마음에 참된 평안이 찾아올 것입니다.
우리를 살리는 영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무엇인가? 세 번째, 성령님은 죽을 육체에서도 우리를 살게 하십니다. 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이 문장을 간단히 분석하면 주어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받는 동사가 무엇입니까? 살리다이죠. 하나님이 무엇을 살리시는가? 너희 죽을 몸입니다. 그 일은 누구로 인해 가능한가? 바로 그리스도의 영 성령님, 성령님으로 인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의 영, 성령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의 몸도 그리스도의 몸처럼 살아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치 에스겔 삼십칠 장의 마른 뼈 환상처럼 죽어서 도무지 살아날 소망이 없는 그 마른 뼈들에게 생기가 들어갈 때에 어떻게 됩니까? 그들이 다시 살아나고 지극히 큰 군대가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자, 성령을 의지하는 자는 마지막 날 성령의 생기가 우리의 죽은 육체로 들어와서 몸이 살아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삼십이 장을 보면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서 기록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의인들의 몸은 그리스도의 성령께서 다시 살리셔서 존귀하게 된다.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몸과 같아진다. 그리고 삼십사 장에서도 성령 하나님을 설명하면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분은 생명의 주님이시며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다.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의 죽을 육체까지 살리실 성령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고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당장 연로하신 부모님을 보내드려야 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믿음을 붙잡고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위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육신의 질병으로 인해 죽음의 공포가 우리에게 찾아올 때에도 우리는 이 부활의 신앙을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살리는 영 성령께서 사랑하는 가족들을 살리실 것이고 나도 언젠가 이 땅을 떠날 때 다시 살게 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가 직면한, 직면하게 된 눈물 날 일들, 한숨 쉴 일들과 앞이 캄캄한 일들을 인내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 설교를 마무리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성령님을 따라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죄에서 자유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계속해서 성령님을 따라 살아간다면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서 생명과 평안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계속해서 성령을 따라 살아간다면 미래에 우리의 죽을 몸도 살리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오직 성령을 따라 살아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